삼걸상 우리 시상을 하겠습니다. 시상은 한국예총 황대욱 군산 지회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우리 서용석, 한주선, 김진징 회원님께서는 앞에 나와주시고요. 시상 순서는 먼저 김진징 회원님, 그 다음에 서용석 회원님, 한주선 회원님 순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먼저 김진징 회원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 작품상
작품상, 삼걸상, 성명 김진중, 작품명 봉선저수지. 이 사람은 빛그림 사우에서 주최한 제10회 빛그림 사회의 회원전에서 이와 같이 우수한 작품을 출품하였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한국예총 군산지회장 황대욱.
갑니다. 갑니다.
다음은 서용석 회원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작품상 서용석, 작품명 염원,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내용 갖다 오게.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한주선 회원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작품상 한주선, 작품명 비행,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회장님 가운데로 오시고.
사진, 예. 사진 촬영.
회장님도 오셔야지.
상장을 피세요.
예, 예, 예.
상장을 피세요. 상장을 앞에다.
상장을 펴주세요.
회장님 이쪽으로 오셔. 균형이 잡히게. 회장님 이쪽으로.
그래, 회장님 저쪽으로 가시죠.
회장님 이쪽으로 오셔.
회장님, 여기 여기. 하나, 둘, 셋.
멋있게 찍어봐요. 사진 작가들 이게.
네, 고맙습니다.
<laughs> 아이, 축하합니다.
나한테 보내. 나한테 뽑을게. 그 빨리 가 차려. 강화.
아, 이번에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네.
좋아요. 건강상 좋고.
네.
일로 와. 강화자! 이따 보고 일로 와. 이리 와.
저기 이제 군산 맞아. 같이 와요. 예술이라는 자리는 뭐냐면은 군산 지역의 예술을 추구하는 단체예요.
이쪽은 평택 왼쪽으로
여기 저기 막 음파 호수 이렇게 넘어왔어요. 달려왔어요.
6시?
아니, 날라왔다.
우리 정신없이 왔어. 그래가지고 저 뭐예요, 우리 사회에서 동명인데
맞아, 맞아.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다 이리 오시라고.
마이크 나갔어요?
예, 예, 아, 박수님, 그 캠페인 안에서 넣어놨어요.
네.
5시 한다 그래갖고 내가 죄송합니다.
금방 기다려.
상벌상하고 뭐가 있어요?
네?
상품이 뭐가 있어요?
앞으로는 이제 상품은 100만 원 주는 줄 알고.
드려요. 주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아니요, 주셨어.
아니, 이리 오시라니까. 과자 다 대놨어?
저기 있어요.
내놔. 우리가 이거 갖고 가려고.
아니, 됐어. 다 했어.
네, 안녕하세요.
내가
이제 내일 하고 내일은 이제 자기들 거시기하는 사람 밥이나 먹으면 돼.
꼭 그만
그냥 나는 따로.